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는 행동주의입니다. 이건 관찰 가능한 행동에 초점을 맞추는 이론이에요.
보이는 행동이요?
네, 학습이라는 게 결국 환경과의 상호작용, 그러니까 어떤 자극에 어떻게 반응하느냐를 통해 이루어진다고 보는 거죠.
아, 자극 반응.
그렇죠. 인간의 행동은 학습될 수도 있고 또 학습을 통해 바뀔 수도 있다. 이걸 강조합니다.
그럼 파블로프의 고전적 조건 형성부터 얘기해볼까요? 그 유명한 개 실험 있잖아요.
네, 그렇죠. 원래 개는 음식, 이건 무조건 자극이죠. 이걸 보면 침, 즉 무조건 반응을 흘리는데 아무 관련 없던 종소리, 이건 중성 자극인데 이걸 음식 줄 때마다 계속 들려주니까 나중에는 종소리만 듣고도 침을 흘리게 되는 이 종소리가 조건 자극, 침 흘리는 반응이 조건 반응이 되는 거죠.
네. 아하. 이게 우리 일상에도 은근히 많더라고요. 뭐 비슷한 자극에 반응하는 일반화라던가 아니면 딱 그 자극에만 반응하는 변별. 이것도 중요한 원리고요.
맞아요. 소거나 자발적 회복 같은 현상도 있고요. 다음은 스키너인데 조작적 조건 형성입니다.
조작적 조건 형성.
네. 이건 행동의 결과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어떤 행동을 했는데 보상이 따른다. 그럼 그 행동을 더 자주 하게 되고.
반대로 처벌이 따르면 덜 하게 되고요.
그렇죠. 스키너 상자 실험이 이걸 잘 보여주죠. 여기서 중요한 개념이 강화와 처벌인데요.
강화는 행동 빈도를 높이는 거고 처벌은 낮추는 거. 맞죠?
정확합니다. 특히 강화에는 두 종류가 있어요. 칭찬처럼 좋은 걸 줘서 행동을 늘리는 걸 정적 강화.
아, 정적 강화.
그리고 뭐랄까 잔소리를 멈춰주는 것처럼 싫은 걸 없애줘서 행동을 늘리는 건 부적 강화라고 합니다.
아, 그게 부적 강화군요. 처벌도 마찬가지로 정적, 부적 처벌이 있고요.
네, 그리고 강화 계획이라고 해서 언제 어떻게 보상을 주느냐에 따라 행동 패턴이 달라지는 것도 흥미로운 지점이죠. 행동주의 분석의 틀로 ABC 패러다임이란 것도 있어요. 선행 요인, 행동, 결과. 이걸로 행동을 분석하죠.
근데 직접 경험하지 않고도 배우는 경우도 많잖아요.
바로 그 점을 반두라가 파고들었죠. 사회학습 이론입니다.
사회학습 이론?
네, 다른 사람의 행동을 보기만 해도, 즉 관찰하고 모방하는 것만으로도 학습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이걸 관찰학습 또는 모델링이라고 부르죠.
아, 모델링. 친구가 뭘 해서 칭찬받으면 나도 따라하고 싶고.
그게 바로 대리 강화죠. 반대로 친구가 벌 받는 걸 보면 그 행동은 피하게 되겠죠. 이게 대리 처벌이고요.
그렇군요. 관찰해서 배운다는 게 생각보다 과정이 있네요.
네, 일단 그 행동에 주의를 기울여야 하고 주의 집중, 그걸 기억하고 기억 또는 보존, 실제로 따라 해보고 운동 재생, 마지막으로 하고자 하는 동기가 있어야 동기화, 학습이 완성된다고 봤어요.
특히 반두라는 나도 저걸 할 수 있다는 믿음, 즉 자기 효능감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했죠.
자기 조절 능력도 강조했고요.
너의 생태체계 이론입니다.
아, 이건 환경의 영향을 굉장히 중요하게 보는 이론이죠. 그 러시아 인형 비유가 딱 떠오르네요.
네, 맞아요. 아주 적절한 비유죠. 인간 발달을 이해하려면 개인뿐만 아니라 그 개인을 둘러싼 여러 겹의 환경 체계와의 상호작용을 봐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 겹의 환경 체계요?
네, 가장 안쪽 당신과 직접적으로 상호작용하는 환경부터 시작해요. 가족, 학교, 친구들. 이게 미시체계입니다.
매일 만나는 사람들이나 장소들이군요.
그렇죠. 그 다음은 중간 체계인데 이건 미시체계들 사이의 관계를 말해요. 예를 들면 부모님과 선생님의 관계가 당신에게 영향을 미치는 거죠.
아, 그 관계가 중요하겠네요.
네. 그리고 외체계는 당신이 직접 참여하진 않지만 당신에게 영향을 주는 환경이에요. 부모님의 직장 환경 같은 거요. 부모님 스트레스가 당신에게 영향을 줄 수 있잖아요.
아, 간접적인 영향이군요.
맞습니다. 더 바깥에는 거시 체계가 있어요. 이건 우리가 속한 사회의 문화, 법, 이념 같은 더 큰 틀의 환경이죠.
사회 전체의 분위기나 시스템 같은 거네요.
네. 마지막으로 시간 체계가 있습니다. 이건 시간의 흐름에 따른 변화를 의미해요. 개인의 생애에서 겪는 전환점이라든지 사회 역사적인 큰 사건 같은 것들이 발달에 영향을 미친다는 거죠.
아, 정말 복잡하지만 통합적으로 발달을 보려는 시각이네요. 이 모든 체계들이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면서.
그렇죠. 발달은 그렇게 복합적으로 이루어진다는 게 핵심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이론으로 가볼까요? 인본주의 이론입니다.
인본주의. 이건 앞에 두 이론과는 좀 다른 느낌이죠. 인간의 내면, 주관적인 경험에 초점을 맞추는 것 같아요.
정확해요. 행동주의가 겉으로 드러나는 행동, 생태체계가 환경에 주목했다면 인본주의는 인간의 성장 잠재력, 자아실현 같은 내적인 측면을 강조합니다.
인간은 기본적으로 선하고 스스로 성장할 능력이 있다. 뭐 이런 관점인가요?
네, 바로 그거예요. 대표적인 학자가 매슬로우죠. 욕구 위계 이론.
아, 그 피라미드. 맨 아래 생리적 욕구부터 시작하는 그거 맞죠?
맞습니다. 인간의 욕구에는 단계가 있어서 아래 단계의 욕구가 어느 정도 충족되어야 그 다음 단계의 욕구로 나아간다고 봤어요. 생리적 욕구, 안전 욕구, 애정과 소속의 욕구, 존경 욕구, 그리고 맨 꼭대기에 자아실현 욕구가 있죠.
아래 네 가지는 뭔가 부족하면 채우고 싶은 결핍 욕구라고 하고 자아실현 욕구는 계속 추구해 나가는 성장 욕구라고 하던데요.
네, 그렇게 구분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한 명 중요한 학자가 칼 로저스인데요.
로저스, 인간 중심 이론으로 유명하죠.
그렇죠. 로저스는 개인이 자기 자신과 세상을 어떻게 인식하고 경험하는지, 그 주관적인 현실, 이걸 현상학적 장이라고 불렀는데 여기에 초점을 맞췄어요.
지금 내가 느끼고 경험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군요.
네. 그리고 현실의 자기 모습, 현실 자아와 되고 싶은 이상적인 모습, 이상적 자아 사이의 관계를 중요하게 봤죠.
이 둘 사이의 간격이 클수록 심리적으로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고 봤고요.
그럼 이 간격을 줄이는 게 중요한 건가요?
그렇기도 하지만 로저스가 더 강조한 건 자아실현 경향성이에요. 우리 안에는 이미 더 나은 방향으로 성장하려는 타고난 힘이 있다는 믿음이죠.
스스로 성장하려는 힘이 있다.
네. 그리고 이 힘이 잘 발휘되려면 주변에 무조건적인 긍정적 존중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어요. 네가 뭘 하든 어떤 사람이든 너는 가치 있는 존재다. 이런 태도요.
아, 조건 없는 지지군요.
그렇죠. 그래야 개인이 타인의 기대, 가치 조건에 맞추려 애쓰기보다 자기 자신의 경험에 솔직하고 현재를 충실히 살아가는 완전히 기능하는 사람이 될 수 있다고 봤습니다.
흥미롭네요. 자, 오늘 이렇게 세 가지 주요 이론들을 살펴봤는데요. 핵심 키워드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순서대로 5개만 정리해 볼까요?
네, 좋습니다.
첫 번째는 역시 조건 형성인 것 같아요. 고전적이든 조작적이든 학습의 기본 원리니까요.
동의합니다. 두 번째는 관찰학습을 꼽고 싶네요. 사회적 학습의 중요성을 잘 보여주죠.
네. 세 번째는 생태체계, 환경의 복합적인 영향을 이해하는 틀로서 중요하고요.
그리고 네 번째는 욕구 위계, 인간의 동기를 이해하는 데 아주 유용한 모델이죠.
마지막 다섯 번째는 인본주의의 핵심, 자아실현을 꼽겠습니다.
네, 좋은 정리입니다.